한 여인이 외투를 벗고 침대에 앉더니 치마를 걷어 올려요. 조선 제일의 관상가에게 점을 봐달라는 거죠. 그런데 이 남자 김내관은 정인군자라 깜짝 놀라요. 사실 여인의 속셈은 따로 있었어요. 그녀는 조선 최대 주막을 운영하는 사장이었거든요. 이런 관상가를 데려가면 돈을 쓸어 담을 수 있겠죠. 하지만 김내관은 단칼에 거절해요. 시골에서 가난하게 살아도 자유롭게 사니까요. 여인은 돈주머니를 던지고 우아하게 떠나요. 김내관은 역적의 후손이라 숨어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아들의 미래가 걸려 있었죠. 고민 끝에 한양으로 올라가 주막에서 일하기로 해요. 출근 이틀째 주막 앞에 긴 줄이 생겼어요. 관상이 너무 정확해서 금세 소문이 퍼졌거든요. 심지어 관아에서도 그를 찾았어요. 어느 날 부인이 살해당하는 사건이 터졌어요. 용의자가 셋이나 잡혔는데 김내관은 시신을 한번 보고 주변을 쓱 훑더니 진범을 지목해요. 바로 남편이었어요. 부부의 띠가 맞지 않아 싸움이 날 운명이었다고요. 모두가 놀랐죠. 관상으로 범인을 잡다니요. 이 소문이 퍼져서 영의정 김종서가 그를 불러요. 임무는 탐관오리 색출이었어요. 김내관은 관리들이 지나가는 길목에 서서 수상한 자를 골라냈어요. 순박해 보여도 실제론 대탐관인 자들이 줄줄이 걸렸죠. 소문이 조선왕 귀에까지 들어갔어요. 그런데 왕은 그를 칭찬하기는커녕 백성을 현혹한다며 유배를 명해요. 김내관은 무릎 꿇고 벌벌 떨었어요. 집에 돌아와 한숨 쉬는데 누군가 찾아왔어요. 문 앞에 선 자를 보고 김내관은 그 자리에서 납작 엎드려요.